갑시다 여러분들. 자, 백만원 패키지 한번 형님 제가 한번 간단하게 오백억 뽑아드릴게요 형님. 아, 일단 형님 근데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들 이거는 이거 솔직히 팔 호 팩이기 때문에 음 봐봐 팔 호밖에 안 떠. 내가 지금 몇 번 까봤는데 솔직히 팔 호밖에 안 떠 여러분들. 아 진짜 어떻게 십억이 하나 뜨냐 진짜. 이 정도면 진짜 그냥 그냥 어? 십억 팔억 팔억 십억 준다 해. 저 이렇게 하지 말고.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맞잖아 여러분들. 아니 솔직히 이렇게 하지 마 그냥. 아까 다른 곳에 똑같이 그런다고? 아 그래요? 근데 형님 여기서는 엠씨 제발. 오케이 이러고 이거 좋아. 난 살아. 오케이 두 개. 형님 지금 스타트 치. 오케이 저거 뭐야 잠깐만. 이거 잘 뜨는데 지금? 잘 뜨는데요 형님? 자 보자. 삼 연속에다가 사 연속 네 개. 네 개 일단 다섯 개 다섯 개 가자. 다섯 개 가자. 이때 중요해 가다가 스킵. 자 일단은 여기로 세 개 세 개 네 개까지 까고. 저거 별로라고? 이거 백보단 좋아요. 음 이거 백보단 좋아요. 그리고 저 초대박 내리는 노, 그게 있어가지고 저 초대박 그 뜨는 게 있기 때문에 맞잖아요 여러분들. 오지면 하나만 뜨자. 이십 말고 그만 줘. 그만 줘. 그만 줘. 스킵. 아 이십 지명밖에 안 주냐 이거 어떻게. 자 일단 선수백 이제 깔게요 여러분들. 선수백 개봉 백지명부터. 근데 요거 일단 한 장씩 좀 까다가 형님 까다가 모두 개봉해야 돼. 까다가 아 까다가 모두 개봉 뚜벅뚜벅. 이거 봐봐 백지명 진짜 안 좋다니까 이거 지금. 이거 지금 백지명 시세가 많이 내려가가지고 진짜 안 좋아 여러분들. 이 백지명이 지금 시세가 많이 떨어졌어 여러분들. 어 한 두 장 정도 깐 다음에 나머지 올까기 가겠습니다. 아체르비까지 까, 끄고 나머지 여기서 바로 모두 개봉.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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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미넨 왔다. 미넨 데이비스? 아 데이비스는 좀 너무 싼데. 아 데이비스는 솔직히 너무 싼데. 아, 아 이래서 아 어? 아. 자 마지막 레반 요로 하나 뜨면 되네. 레반 미넨. 아, 아 혼란? 아니 혼란이면 지금 얼마인가요 여러분들 지금? 혼란이면 지금 현재 이억 팔천에다가 어, 나쁘지 않네. 형님 제가 여기서 육 화를 뽑았기 때문에 킹능성이 있어요 형님. 일단 한 장만 던져주고 한 장 던져준 다음에 어, 한 장 던져주고 한 장 어차피 맛보기로 맛보기는 리스제임스 삼 카. 음, 아, 맞죠 여러분들? 이게 까보면 어떤 게 몇 카 나온지 알아. 어떤 게 몇 카 나온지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 다음 열 장 모두 개봉 누르면 바로 이 자리에서 어? 잠깐만 제발 이거 페라토리스. 아 페시바. 아 칸셀로 역가. 아!
아! 아니 칸셀로 삼 칸면 이거 잠 아니 칸셀로 삼 칸 너무 싼데 이거. 어? 아, 진짜 큰 거 묵직한 거 하나 음바페. 아 이거 진짜 육 카 안 주면 큰일 나는데 이거 진짜 제발! 아! 오바다 큰일 났다 이거. 아 이 정도면 솔직히 너무 싸지 않나 여러분들 지금? 음. 아니 솔직히 일단은 여기서 솔직히 보아테 하나 얻는다 해도 보아테는 지금 시세가 너무 싸져가지고 여기서 진짜 후뱅디아스 이런 거 하나 떠도 괜찮은데. 아 베르너 베르너 지금 얼마죠 여러분들? 와 진짜 싸졌다. 와 너무 싸다 너무 싸. 삼억 사천구백만원. 요거는 제가 한 장씩 좀 아, 개봉 좀 한 다음에 첫 번째 일단은 리디거가 아닌 챔스 주마. 아 주마 자 이억 천이백만원. 솔직히 마일리지는 마일리지는 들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형님. 네이마르 네이마르까지 뜨고 그 다음 나머지 세 장은 제가 모두 개봉 한번 가보자 진짜. 나머지 세 장까지 모두 개봉하고 형님. 오케이. 그래도 형님 레반 레반 그래도 좀 비싸지 않나요 여러분들? 그래도 레반이면 어 그래도 아 다행이다. 레반 너무 싸졌다. 근데 원래 이거 이거 옛날에 좀 비, 진짜 십억 넘어간 건데 원래 레반 진짜 됐던 건데 지금 너무 싸졌다 여러분들. 아 나 이거 지금 총 백오십사억 떴어요 여러분들. 백만 원짜리에서 여기서 최소 칠십억 이상 떠야 돼요 여러분들. 진짜 수수료 계산한다 해도 칠십억 이상은 떠야 되지, 떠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진짜. 아니 솔직히 진짜 여기다 첫 번째 한 장씩 가자 여러분들. 한 장씩 한 장씩 맛보기로. 어차피 금가 내가 소리 질러봤자 이거는 누가 봐도 오카 맞죠? 김도현 선수 오카 팔억 칠백만원. 저는 여기서 제가 백억 하나 뽑을게요 형님. 어. 이거 진짜 키퍼는 여러분들 충분히 브라보 금가 이백억! 아! 아 브라보 금가 이백억인데 까비. 가자! 금가 한 번만. 아 나 진짜 다른 거 안 바래. 티케이엘이면 여러분들 충분히 그래도 한 번, 한 번 여기다 스킵! 어우 육 회까지 올라왔어 여러분들. 얘 지금 육 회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 그 다음 산을 올라가면 돼요 여러분들. 그 다음 산을 그 다음 칠까 이거 이거 느낌 그 다음 칠까요 여러분들. 이때 가다가 베테랑 칠까 뜨면 그래도 나름 겐 맞죠 여러분들? 왔어 진짜 왔어. 잠깐만 이거 지금 되는데 여러분들? 잠깐만요. 그 다음 진짜 팔까? 어 잠깐만 진짜 그 다음 진짜 팔까? 에라이 웃겨기. 아, 아, 아 큰일났네 이거. 아! 가자. 자 여러분들 왔습니다. 마빡이가 일단 먼저 한번 마빡으로 제물, 제물 하나 하고 마빡으로 제물 하나 하고 어차피 여러분들 이거는 금가 안 줘요. 자 이거는 금가 안 줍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진짜 왔다. 잠깐만. 오, 아 형님 이거 가격이 싸지만 형님 가격이 싸지만 그 다음에 칠가 형님 오, 육, 칠 칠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일장 모두 개봉. 아! 아파하면 안돼. 아파하면 안돼. 제발 한 번만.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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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진짜 잠깐만 잠깐만 도적대열이 지금 진짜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진짜 된다. 이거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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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형님 진짜 된다. 형님 됩니다 지금. 가자! 마빡! 됐다. 맞다 이거 베테랑 베테랑 이거 충분히 여러분들 금가 좀만해 금가 좀만해. 아! 어? 어? 아, 아, 한 달씩 갈 거랬나? 아, 아니 한 달씩 갈 거랬나 여러분들? 아, 아 형님 이게 아 제가 한번 계산 한번 해볼게요 형님.
님 열 개 아트.
아, 아 이백삼억. 아 수수 계산 백팔십억. 아, 아 너가 잘못해서 너 나가. 아,